몹시, 몹시 나쁘고.
아니 뭐지? 왜 이렇게 글러브가 뒤로 밀리지? 글러브가 뒤로 밀리는데 내 거? 왜 뒤로 밀려?
어허.
가벼운 공. 팔십 킬로그램 공에도 봐봐. 이게 글러브가 밀려.
그게 뭔 말이야?
나 구십오 킬로그램야.
어,
어, 형 지금 전력 투구하고 있어.
에, 서로 맞.
은우도 조금 더 빨리 던져봐, 형한테.
어우, 다치는 거 아니야?
조금 더 빨리 던져봐. 와. 어, 좀 기다렸다가, 기다렸다가. 와, 세다. 세다.
어우, 아파.
은우도 와인드업 하고 던진다. 어, <laughs> 은우도 와인드업 하고 던져. 어, 이거는, 어. 와. 오호. 오, 받았어. 낮게 왔는데. 아, 받았는데 아쉽다.
고증.
오, 잡았어.
갑자기 캐치볼이 투구연습 됐어.
두 개수 됐어. 어, 형 잘 잡는다. 와, 야, 너무 가까워, 너무 가까워, 둘이. 와, 거리가 너무 가까운데? 이제 전력 투구하는데 너무 가까워. 와, 형도 제구가 많이 좋아졌네.
어우, 나 그냥 맞아.
우와!
형 안 돼.
형이 저거는 다리 사이. 마지막 세 번씩.
오, 잡았다. 잡았어. 좋은 거. 오.
맞을 것 같아. 겁나 세서.
오. 오.
형공이 빨라요, 내 공이 빨라.
은우가 더 빠르긴 하지. 어. 오, 아래로 갔어. 어, 아래로 갔어.
그 말인데 너무 밑으로 던지면 맞잖아.
어. 우와! <laughs> 세다.
시다 시. 시다 시.
오, 튀겨나갔어.
마지막 한 번.
어, 주고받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, 주변에.
와. 확실히 형아가 네 친구들보다 빠르지.
재훈이 팔십사.
음.
재훈이.
오, 잘 봤어.
소리가 너무 좋아.
음.
형 맞나 근데?
오, 잘 잡았다.
형 정확하게 던지잖아.
어, 정확하게 던져, 진짜. 제구가 좋아.
두 번 남았다.
어, 스트라이크야. 거의 대부분 스트라이크를 넣고 있어. 어, 형아가. 어, <laughs> 살짝 던졌는데 구십칠.
살짝 던졌는데 구십칠 킬로미터다?
아하.
백십은 가능성 있어요.
아, 야, 좀, 좀 이따 텀을 좀 뒀다가 던져. 구십칠.
살짝 했는데 구십칠 킬로미터.
오, 좋다.
와, 근데 왜 구십칠 킬로미터야?
아, 근데 좋아. 어. 와, 백삼. 공이 나가버렸네.